핸드폰 충전기는 워낙 많기에 걱정 없지만 워치, 특히 치 호환이 안되는 애플워치는 배터리가 부족할 경우 난감합니다. 기다란 충전 케이블을 들고 다니기 여간 부담스러운 게 아니고 워치를 충전할 수 있는 보조 배터리는 가격이 장난 아니기 때문인데요. 그래서 작고 좋아 보이는 물건 하나를 큐텐에서 구매했습니다. 엄지손가락 두 개 정도의 작은 크기에 유에스비 에이 타입이라 호환성이 좋은데요. 그 성능은 어떤지 살펴보겠습니다. 정품 케이블 먼저 테스트해보겠습니다. 처음에는 속도가 좀 느리다가 이 와트 살짝 위로 고정돼서 빠른 충전을 시켜줍니다. 다음은 이 녀석입니다. 시간이 지나도 영 점 칠 와트에서 일 와트 왔다갔다 하네요. 그리고 이 치 소리 들리시나요? 이 소리 상당히 크게 느껴집니다. 속도도 느리고 안정적이지도 않으며 소음까지 납니다. 그래도 정말 급할 땐 어쩔 수 없이 써야죠. 개인적으로는 안정성과 속도를 생각했을 때 애플워치 충전 케이블 그냥 하나 더 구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그럼 수고요.